여러분, 우리는 하루의 3분의 1 이상을 잠자리에서 보냅니다. 어떤 분들은 자는 게 뭐 그리 대수냐, 피곤하면 눕고 편한 대로 자면 되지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그 단순한 생각이 얼마나 큰 위험을 품고 있는지를 수없이 목격해 왔습니다. 잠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심장, 뇌, 혈관, 그리고 척추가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상황이 달라집니다. 근육은 점점 약해지고 혈관의 탄력은 떨어지며 뼈와 디스크는 굳어갑니다. 젊을 때는 버틸 수 있었던 작은 압박도 나이가 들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수면 자세는 단순히 불편한 것이 아니라 심장을 조용히 압박하고 뇌졸중의 위험을 높이며 허리와 관절 질환까지 불러오는 조용한 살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서울대 병원의 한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의 40%가 수면 자세로 인해 호흡 곤란이나 심장 부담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 대한심장학회 조사에서는 수면 무호흡증을 가진 환자의 절반 이상이 특정 수면 자세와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처럼 과학적으로도 수면 자세와 심장 건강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많은 환자분들은 나는 잠을 잘 자니까 괜찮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아침마다 두통이 있다거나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다거나 새벽에 가슴이 두근거려서 깬 경험이 있다고 털어놓으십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이 모두 잘못된 수면 자세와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평생 똑바로 누워 주무셨습니다. 젊을 때는 별 문제가 없었지만 70대가 넘어가면서 낮에 자꾸 졸리고 기억력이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검사해 보니 수면 무호흡증이 있었는데 원인은 바로 그 자세였습니다. 똑바로 누우면 혀와 목 주변의 연조직이 뒤로 처지면서 기도가 좁아지고 산소 공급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것이죠. 결국 뇌는 밤새 산소 부족에 시달리고 심장은 산소를 보내기 위해 더 세게 뛰어야 했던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엎드려 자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본인은 편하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가슴과 폐가 눌려서 호흡이 제한되고 심장이 밤새 과부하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아침마다 숨이 차고 낮에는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편하니까 괜찮다라는 생각은 잘못된 믿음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에게는 그 편안함이 오히려 심장을 압박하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잠시 숫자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루에 7시간을 잔다고 하면 일주일에 49시간, 한 달이면 210시간 이상을 같은 자세로 누워있는 셈입니다. 1년이면 무려 2500시간, 10년이면 25,000시간에 달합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잘못된 자세로 몸을 압박한다면 심장과 뇌혈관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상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작은 차이가 매일, 매달, 매년 쌓여 결국 큰 질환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설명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저는 잠만 잘 자면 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까지 심장에 영향을 줄 줄은 몰랐네요. 맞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수면 자세가 단순히 허리 통증이나 목 결림 정도에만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지 심장과 혈관까지 영향을 준다는 사실은 잘 모르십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이미 명확히 입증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수면 자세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심장 압박을 가중하며 뇌의 산소 공급을 줄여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나는 편한 대로 자면 되라는 생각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편한 자세가 반드시 건강한 자세는 아닙니다. 오히려 오늘 밤부터라도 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자세를 피하고 심장과 혈관에 안전한 자세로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생활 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내용에서는 실제 사례, 의학적 원리, 그리고 예방 습관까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약도 수술도 없이 단순한 자세 교정만으로 심장 건강을 지키고 삶의 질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수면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심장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단순한 의학적 이론보다 훨씬 더 마음에 와닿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우리와 같은 생활을 해온 어르신들이 겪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서울에 사는 72세 윤경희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윤 어르신은 평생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바르게 누워 자야 척추에도 좋고 숨쉬기도 편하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낮에도 졸음이 심해지고 기억력이 점점 떨어진다고 호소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생각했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수면 중 호흡이 1시간에 40번 이상 멈추는 수면 무호흡증이 확인된 것입니다. 그 원인은 바로 똑바로 누운 자세였습니다. 나이가 들면 혀와 목 뒤쪽에 살이 중력에 의해 뒤로 처지면서 기도를 막습니다. 젊을 때는 근육이 탄탄해 기도가 열려 있지만 70대 이후에는 근육이 약해지면서 기도가 쉽게 좁아지거나 막히는 것이죠. 결국 윤 어르신은 밤새 산소가 부족해 뇌와 심장이 큰 부담을 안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세를 옆으로 바꾸는 단순한 교정만으로도 호흡이 안정되었고 단 3주 만에 낮의 졸림이 사라지고 기억력이 회복되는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윤 어르신은 평생 바르게 잔다고 믿었던 자세가 오히려 제 몸을 괴롭히고 있었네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경남 진주에 사는 68세 박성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박 씨는 어려서부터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본인은 배가 눌려야 편안하다며 오히려 엎드려야 깊게 잘 수 있다고 믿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새벽 갑자기 숨이 막혀 깜짝 놀라 깨어나는 일을 겪으셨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해보니 수면 중 산소 포화도가 위험할 정도로 낮아져 있었고 뇌와 심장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크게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엎드린 자세는 가슴을 압박해 폐가 충분히 팽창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심장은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하고 결국 밤새 과부하에 시달리게 됩니다. 박 씨는 어렵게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처음에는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이 불편했지만 한 달도 지나지 않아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10년 만에 이렇게 푹 자본 건 처음이에요 라고 하실 만큼 새벽에 숨이 막혀 깨어나는 일이 사라지고 낮에도 활력이 생겼습니다. 세 번째는 광주에 사는 69세 최동진 씨입니다. 최 씨는 새벽마다 가슴이 쓰리고 신물이 올라오는 증상으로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위 내시경 검사에서는 역류성 식도염이, 심장 검사에서는 부정맥이 발견되었습니다. 자세한 생활 습관을 여쭤보니 평생 왼쪽으로 누워 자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위는 몸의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눕게 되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쉽습니다. 동시에 심장이 갈비뼈 쪽으로 눌려 불규칙한 박동이 발생하게 됩니다.
최 씨는 처음에는 왼쪽으로 자면 소화가 잘 된다던데요? 라며 의아해 하셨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위와 식도의 기능이 약해지면 오히려 역류성 증상을 악화시키고 심장에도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자세를 교정한 후 최 씨의 증상은 빠르게 호전되었고 몇 달 뒤 다시 뵈었을 때는 이제는 새벽에 깨는 일이 없고 가슴 쓰림도 사라졌습니다. 라며 웃음을 되찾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도에 사는 76세 오성태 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씨는 평생 다리를 곧게 뻗고 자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아침마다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려 오래 걷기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검사해보니 허리 디스크가 심하게 눌려 있었고 다리 혈관에서는 작은 혈전이 발견되었습니다. 다리를 곧게 뻗고 자면 허리뼈가 과도하게 휘어져 디스크에 큰 부담을 주고 동시에 다리 뒤쪽 혈관이 펴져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기 어려워집니다. 오 씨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자세로 바꾸셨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한 달 후 허리 통증이 크게 줄고 다리 저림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아침마다 느끼던 무거움이 사라지고 하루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네 가지 사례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모두 실제 환자분들이 겪은 문제이고 수면 자세 교정이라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건강이 크게 개선된 사례들입니다. 저는 이 경험들을 통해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약, 좋은 치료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생명을 지킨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혹시 내 수면 자세는 안전한가? 나도 혹시 심장을 괴롭히는 습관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떠올리셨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시길 바랍니다. 작은 베개 하나, 몸의 방향 하나가 여러분의 심장을 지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잠을 잘 때의 자세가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속에서 벌어지는 생리학적 변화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같은 자세로 잠을 자게 되면 심장은 일정한 압력을 받게 되고 혈류의 흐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심장 근육의 탄력이 떨어지고 혈관이 좁아지면 작은 압박도 쉽게 큰 부담이 됩니다. 예를 들어 엎드려 자는 경우에는 가슴이 바닥 쪽으로 눌리면서 폐가 충분히 팽창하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산소 교환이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 심장은 더 빠르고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하고 그 과정에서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거나 부정맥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똑바로 누운 자세에서는 혀와 목 뒤쪽의 연조직이 중력 방향으로 떨어지면서 기도를 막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목 근육이 어느 정도 버텨주지만 노화가 진행된 후에는 기도가 쉽게 좁아져 수면 무호흡증이 나타나고 이로 인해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면 무호흡증은 고혈압, 심장마비, 뇌졸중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병원에서 진료하다 보면 단순히 잠을 잘 못 잔다는 증상 뒤에 심각한 심장 문제가 숨어 있는 경우를 자주 보게 됩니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 역시 문제가 됩니다. 심장은 가슴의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갈비뼈와 체중의 압력에 의해 눌리게 됩니다. 이는 심근의 혈류 공급을 방해할 뿐 아니라 심장 자체가 정상적인 리듬을 유지하는 데도 어려움을 줍니다. 동시에 위 또한 왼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기 쉬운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새벽마다 가슴이 쓰리거나 신물이 올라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자극은 식도염을 일으키고 장기적으로는 심장 박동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는 심장을 압박하지 않고 위산 역류도 줄일 수 있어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른쪽 옆으로 누워 잘 때 심장과 폐의 압력이 가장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흔히들 믿고 있는 수면 자세에 대한 속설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첫 번째로 잘못 알려진 상식은 똑바로 눕는 것이 가장 건강하다는 믿음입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허리를 곧게 펴주는 효과가 있어 괜찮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기도를 막고 심장에 부담을 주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잘못된 믿음은 왼쪽으로 자면 소화가 잘 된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위의 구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음식물이 내려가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시니어에게는 위산역류와 심장 압박이라는 더 큰 위험을 안겨줍니다. 올바른 상식은 명확합니다. 심장을 압박하지 않고 위산이 역류하지 않으며 허리와 골반을 안정시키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바로 오른쪽으로 누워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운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척추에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며 심장과 폐가 가장 안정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처럼 수면 자세 하나가 단순히 편안함을 넘어서 심장 건강과 직결되는 이유는 결국 우리 몸의 구조와 생리학적 원리 때문입니다. 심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뛰어야 하는 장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밤새 누워있는 자세가 어떤 방향으로 심장을 압박하느냐에 따라 심장은 더 힘들게 일하거나 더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장기간 반복되면 그 누적된 부담이 결국 심장질환, 뇌졸중 또는 만성적인 피로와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이제라도 잘못된 상식을 버리고 올바른 자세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건강한 수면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심장과 뇌, 혈관과 척추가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수면 자세를 익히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에 앞서 잠자리에 들기 전과 낮 동안의 생활 습관까지 함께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 수면 자세를 교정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지만 생활 습관을 함께 바꾼 분들이 훨씬 더 오래 안정된 효과를 보이곤 합니다. 잠들기 전의 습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술 한 잔을 마셔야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하시지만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졸음을 유도할 수 있을 뿐 새벽에는 오히려 혈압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며 숙면을 방해합니다. 대한심장학회 연구에서도 수면 전 음주는 수면 무호흡증과 부정맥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최소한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술뿐 아니라 커피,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늦은 시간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것도 삼가야 합니다. 몸에 좋다고 믿고 자기 직전까지 수분을 보충하면 깊은 잠에 들어야 할 시간에 화장실을 오가게 되어 수면의 연속성이 깨지고 심장과 뇌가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잃게 됩니다. 낮 동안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고 저녁 이후에는 조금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은 침실 환경입니다. 침실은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회복의 공간입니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습도는 40%에서 60% 사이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자율신경이 긴장해 혈압과 심장에 부담을 주고 습도가 지나치게 낮으면 기도가 건조해져 호흡이 불편해집니다. 또 침구 선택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너무 푹 꺼지는 매트리스는 척추에 무리를 주고 지나치게 딱딱한 매트리스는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적당히 단단하면서도 몸의 곡선을 지지해주는 매트리스가 가장 바람직합니다. 베개는 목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낮고 편안해야 합니다.
특히 높은 베개는 뇌로 가는 혈류를 방해해 새벽 시간대 뇌졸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올바른 수면 자세를 몸에 익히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불편할 수 있지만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적응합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자세가 심장을 압박하지 않고 위산 역류를 막으며 허리와 골반을 안정시켜 줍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도저히 못 견디겠다던 분들도 2주 정도 지나면 오히려 그 자세가 가장 편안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수면 자세와 함께 낮 동안의 생활 습관도 심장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매일 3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은 심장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무거운 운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여기에 금연과 절주, 싱겁게 먹는 습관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반대로 채소, 과일, 생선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은 심장을 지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불리는 식사법은 여러 연구에서 심장병 예방 효과가 입증된 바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다라고 말씀하시지만 통계에 따르면 심장마비 환자의 절반은 아무런 전조 증상 없이 발생합니다. 또 잠은 무조건 오래 자야 한다는 생각도 잘못된 상식입니다. 수면의 길이보다 중요한 것은 깊고 안정적인 수면의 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주 듣는 오해가 왼쪽으로 자면 소화가 잘 된다는 믿음입니다. 실제로는 위산역류와 심장 압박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시니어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고 올바른 습관을 익히는 것이 심장 건강을 지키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건강은 결코 거창한 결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밤 수면 자세를 조금만 바꾸고 내일부터 매일 30분씩 걸어보는 것, 저녁에는 술을 줄이고 침실 환경을 조금 서늘하게 조절하는 것, 이런 아주 작은 실천이 쌓여 심장을 보호하고 뇌졸중을 막습니다. 오랫동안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잠자리에서조차 심장을 지키겠다는 작은 마음가짐이 여러분의 내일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오늘 밤부터 수면 자세를 점검하시고 가족과 이 내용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배우자와 함께 서로의 자세를 확인해 주고 자녀와 손주에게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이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저도 환자분들과 늘 함께 고민하고 더 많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 연구하며 오늘처럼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끝으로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그것은 무료지만 여러분이 앞으로도 심장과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꾸준히 받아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작은 클릭이지만 그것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의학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